안녕하십니까. 농부선한의 두릅농원 김경수입니다. 두릅 촉성재배가 끝나고 너무 오래됐는데 지금 두릅을 식재한 산에 왔습니다. 산에 왔는데 지금 이제 해가 오후라서 잘 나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식재된 산이고요. 이게 나무를 지금 두릅나무를 촉성재배하느라고 다 비어서 지금 맹아들이 다 잡초, 잡목 맹아들이 지금 많이 자랐네요. 그래서 지금 올라와 봤습니다. 그랬더니 두릅이 많이 올라왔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맹아들이 있는 부분은 작년에 지금 비어다가 촉성재배를 한 자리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게 되면 좀 깨끗한 데는 겨울에 작업을 하고 심어놓은 자리라서 아직은 깨끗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맹아인지, 그러니까 잡목 맹아인지 두릅인지 분간이 안 가네요. 그래서 근접 촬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순들이 여기도 저기도 이렇게 해서 지금 빼곡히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것은 한 포기에 많이 올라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여덟, 아홉 대 정도 올라왔네요. 여기서는 한 4대 정도만, 이게 뿌리가 활짝이 잘 돼 가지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으므로 한 4대 정도만 놔두고 이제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대목을 키우고 그 대목 키운 것을 겨울에 이제 촉성재배용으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 4대 정도만 놔두고 이 많이 올라온 것들 이제 정리를 할 거고요. 이게 이 대목이 이 대목이죠. 잠깐만요. 손으로 가리키는 이 대목. 이 대목이 작년에 촉성재배 하느라고 비어가고 지금 그 대목에서 눈이 나오고 이 밑에서 눈이 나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3년차 된 묘목이네요. 묘목에서 여기가 조금 구렁지기 때문에 좀 건강한 걸음이 좋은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도 이렇게 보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막 칡넝쿨도 있고요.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산삼 같으네요. 근데 산삼은 아니고요. 이게 보니까 오갈피네요. 근데 어릴 때만 잎만 보면 꼭 산삼 같아요. 오갈피도 올라왔고, 이 대목에 이렇게 지금 대목에서 지금 이것 같은 경우는 이 포기에서 하나, 둘, 두 개가 지금 작년에 작은 것들이 지금 이렇게 자랐고요. 그리고 이 대목에 작년에 올 비어서 두 대목 두 대 키워갖고 잘라서 들어가고 다시 지금 그곳에서 하나씩 나오고 또 하나가 눈이 트고 있는데 여러 가지가 몇 가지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건강한 대목에서 4개 또는 3개 이제 이 토질의 영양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키웁니다. 이렇게 해서 키우고, 이렇게 또 작은 것들은 올해 올라온 뿌리에서 번식해서 올라온 것들인데 여기가 전체가 지금 다 퍼져 있습니다. 어디 발을 디딜 틈도 없이 퍼져 있고요. 이것을 너무 많아서 정리는 해야죠. 정리는 해야 되는데 지금 하는 게 아니고 이것은 내년 봄에, 올해는 크게 두었다가 내년 봄에 이것을 자연산 두릅으로 자르고 다시 그 대목을 순만 따고 대목은 잘라줄 겁니다. 올해 이맘때 순 따고 잘라주게 되면 이 대목이 잘라준 놈에서 이제 또 커서 이게 촉성 재배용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대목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 것이고요. 지금 보면 굉장히 지금 실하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이쪽에는 거름이 좀 좋은가 봅니다. 그래서 다른 풀들도 있는데 이 가시덩굴 같은 것은 좀 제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보기에는 다 풀 같고 잡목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면 줄 잡아서 지금 역풍이라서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요. 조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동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지금 많이 번식을 해서 지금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나요? 좌우지가 이렇게 해서 줄 잡아서 심어놨던 것들인데, 이렇게 해서 줄 잡아서 심어놓은 것들인데 지금 어디 발 디딜 틈 없이 번식해 지금 활착이 잘 돼 가지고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거 산에 온 김에 한번 동영상 하나 올려보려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격은 한 평에 식재를 할 때 한 평에 6주, 6주 정도를 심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 묘목과 이 대목과 이 대목 간격에서는 거의 한 1m 정도가 되거든요. 그런데도 여기서 번식이 엄청나게 지금 번식을 되고 있습니다. 번식을 하고 있고, 그래서 너무 밴 것도 좋지 않는 것이 관리하기는 좀 힘들어요. 근데 또 장점과 단점은 있죠. 많이 나오게 되면 여기다 시비를 거름을 겨울에 해줍니다. 겨울에 해주게 되면 얘네들이 물이 가지 않고 비, 눈 맞고 땅속으로 스며들었다가 얘네들이 먹을 수 있는 영양분이 되죠. 그래서 활착이, 뿌리 활착해서 이렇게 힘있게 올라채고, 그러면 그것이 또한 상품 가치로 이어지는 대목으로 길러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경사가 많이 졌어요. 그래서 이런데 이렇게 지금 다 두릅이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지금 햇빛 때문에 보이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대목 기르는 방법 하나 더, 관리하는 방법 하나 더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대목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올 봄에 이 순을 따고 여기를 요만큼을 잘라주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서 이렇게 눈이 발달돼서 올라채게 되죠. 이렇게 기르고 관리를 하게 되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조금 약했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자라다가 부러뜨렸어요. 고란이나 사람들에 의해서 부러뜨려져 갖고 잘 성장을 못했고, 나중에서 이게 나와 가지고 지금 만들어져 있어서 이걸 자르질 않았습니다. 봄에도 여기서 그냥 올라가라고 아직 안 잘랐습니다. 이것을 이제 잘 키워서 1m 80, 2m까지도 키우게 된다면 이 마디와 이 마둔, 이 마디와 이 마디 사이가 이게 영양이 많다면은 마디가 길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 마디를 잘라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대목을 잘 길러주는 것이 내가 수확하고, 그러니까 생산량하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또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잘랐는데도 잘라주고, 여기는 잘라주고 나면 돼서 지금 이렇게 눈이 발달돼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을 촉성재배용으로 들어가고 관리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지금 올해 순을 따고 다 잘라줘야 될 것들을 올 봄에 일을 줄이기 위해서 겨울에 다 쳤습니다. 다 쳐버렸고, 그래서 지금 순이 다 이렇게 나오는데 다 나무 같으죠. 나무 색깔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분간이 잘 안 갈 정도인데, 이게 이제 조금 더 크게 되면 잎이 한 1m 정도씩은 큽니다. 좌우로 1m씩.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1m씩 거리를 두고 심었다고 해도 하나가 1m씩 오기 때문에 서로 겹쳐져서 중복되게 겹쳐져 가지고 이 밑에는 그늘이 지어지기 때문에 이런 잡목, 잡초들이 그늘 속에서 힘을 못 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식재를 그렇게 해서 한 50전 또 50전에서 최고 1m까지도 상태에 따라서 했고요. 또 거리는 한 줄과 한 줄 사이에, 한 줄과 한 줄 사이에는 한 1m 정도를 띄고 1m에서 1m 50까지도 띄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산이 경사가 많이 졌습니다. 많이 졌기 때문에 그 일할 것을 계산해서 심었고요. 평지가 웬만큼 평지 같으면은 한 1m에 거리는 1m, 폭은 1m하고 간격은 한 50전 정도 하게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농부선한 두릅농원의 농부선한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